보편적으로 쥐띠분들 금전운은 상승세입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기대하시면서 영상 시청 바랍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원구의 삼청궁입니다.
네, 저는 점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또 GT분들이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올해 전반적인 금전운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이야기해 주실 건데, GT분들은 금전적으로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 전반적인 총평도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보편적으로 쥐띠분들 금전운은 상승세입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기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기대하시면서 영상 시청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26세 되시는 병자생분들 96년생이고요.
네.
상반기는 조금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를 조금 준비하시고 기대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또 올해보다는 내년을 위해서 초석을 조금 다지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올 한 해에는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기, 도전하는 시기, 그러다 보면은 11월부터 아마도 반가운 소식이 들리면서 내년에 더욱더 기대되는 한 해를 맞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38세네요. 갑자생입니다.
38세 갑자생분들 84년생이시고요. 뭐 이분들은 재운, 금전운이 나쁘다고는 볼 수 없어요. 단지 작년에 무리하게 잡았던 부동산이나 어떤 투자했던 곳들로 인해서 지금 힘든 것이지 올해 전체적인 금전운이 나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네. 네. 네네네.
작년에 어떤 내가 잘못 선택했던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그 여파로 상반기 금전운이 조금 고충을 겪으실 수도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네.
아직은 문서를 잡거나 뭐 금전이 늘고불고 하는 시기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릅니다. 마음은 급하시겠지만 그래서 투자를 한다거나 뭐 주식에 내가 승부를 봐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삼가하시고요. 또 금전의 길안보다는 미혼이신 분들 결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거든요.
네.
결혼을 먼저, 가정을 먼저 꾸리시는 거에 더 적극적으로 나가시다 보면 이분들에게 따라오는 금전운은 서서히 열리게 되니까 올 한해는 좋은 인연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번에는 50세 임자생분들 72년생이고요.
그렇죠.
이분들 굉장히 실속 있으시고 현실주의이신 분들이 많으세요. 내 것에 대한 강한 집착도 있으시고요.
네네네.
근데 그만큼 내 것을 너무 지키려고 이렇게 막 노력하시다 보니까
네.
조금 허망한 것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예.
막 한 번 내 손에 들어온 거는 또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 사람은 절대 뭐 이렇게 뺏기지 않으려고 지키려고 하는 그런 집착이 굉장히 조금 크시거든요.
네. 네.
작년부터 이제 금전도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형국인데 이게 마음이 너무 급하셔요. 내게 혹시 뭐 어디로 새나가지 않을까 이런 염려도 너무 크시고 그로 인해서 아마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여유를 가지세요.
음.
지금 쌓아놓고 계신 재물 이런 것들이 그렇게 한 방에 훅 나가는 그런 염려는 없으시니까 너무 안달복달하지 마셔라.
음. 음. 음.
너무 아둥바둥 막 그렇게 사시면은 결국 본인 스트레스만 쌓이고 몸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셔도 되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네.
너무 남을 의식하는 그런 습성도 있으신데 우리 50세 되시는 임자생분들 멋지시니까 조금 더 여유 있는 그런 삶을 사신다면 신축년 한 해에도 내가 푸는 것보다 채우는 것들이 더 많으시리라 이렇게 기대해 봅니다.
네. 자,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62세 경자생입니다.
62세 경자생분들 60년생이세요.
네.
이분들 안 쓰고 안 먹고 모았던 그런 돈들, 아둥바둥 모았던 돈들이 자꾸만 새나가게 됩니다. 벌 때는 막 돈을 모을 때는 한 푼 두 푼 막 이렇게 모으셨거든요.
네.
근데 나갈 때는 막 뭉탱이야. 신축년 들어서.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허무하고 막 허탈하고 억울하고 그러시겠죠? 이게 돈주머니가 어디서 새는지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원인이 내 가까운 주변에 있습니다.
그렇죠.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그래서 이런 새는 둑을 잘 메꿔 놓으셔야지만 앞으로 더 큰 돈이 안 나가고 이후부터 모아지는 돈들이 계속 내 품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축년에는 상반기에 단도리를 조금 많이 하셔서 하반기 10월 그 이후부터 어떤 들어오는 소득이 새나가지 않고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는 것이 좋다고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쥐띠분들 전반적으로 뭔가 지키거나 혹은 내 사람을 위해서 혹은 나를 위해서 사셔야 되는 한 해인 것 같은 그런 맥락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이렇게 쥐띠분들의 2021년도 전반적인 금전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